안녕하세요, 차트킹입니다. 시월 십사일 화요일, 오늘은 급등 가능한 단기 스윙 종목 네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매매 난이도가 쉬운 종목들로 구성을 했는데요. 끝까지 보시면 일주일 안에 급등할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아시게 될 겁니다. 첫 번째 종목은 이뮨온시아입니다. 이 종목은 면역 항암제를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최근에 테라젠 바이오와 항암 백신 결합 공동개발 엠오유를 체결을 했었고요. 최근에 이 자리에서 강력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제가 눌림 조정 구간에서 한번 공략을 해보라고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지금 다시 소개해드린 이유는 현재 흐름이 견조하고 앞으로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는 거겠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양봉이 정말로 의미 있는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양봉은 그동안에 바닥이 지켜지고 바닥을 높인 상태에서 나온 양봉이고요. 그리고 의미 있는 고점을 한번 터치를 해준 양봉이자 앞서 만들어 놓은 의미 있는 고점을 돌파를 해준 양봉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지지를 해줬던 이런 구간은 상장 초에 시가가 형성되고 나서 저점을 잡아준 이러한 자리와도 겹치는 자리고, 그동안에 이런 가격대에서 지지를 해줬던지 저항을 맞았던지 이렇게 의미 있는 맥점에서 지지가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양봉이 나온 이후에 옆으로 기간 조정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 추가적으로 더 위로 올리겠다라는 의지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이러한 고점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오기 바로 직전의 단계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종목 현재 구간이 지지가 된다면 바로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이러한 고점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오기 바로 전 단계일 수가 있으니까 본인만의 손절 라인을 정해 놓으시고 한번 매매에 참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제가 설명드린 내용은 제가 이번에 만들어서 제공을 해드리는 실전 타점 마스터북에 나오는 내용들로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공부를 하시고 제 영상을 보시면 지금 자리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훨씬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타점 마스터북은 이번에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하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이구산업입니다. 구리 및 구리 합금을 제조하는 회사인데요. 자, 이번에 중국이 십일월 팔일부터 배터리에 들어가는 소재를 수출을 허가하겠다고 예고를 했습니다. 즉, 중국이 현재 우위를 점하고 있는 희토류나 흑연같이 반도체나 배터리에 들어가는 핵심 광물 소재를 앞으로 허가제로서 통제를 하겠다는 의도를 붙인 건데요. 아직 구리는 통제를 하고 있지 않은데 앞으로 충분히 구리도 통제를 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구리 같은 경우에는 중국이 정제나 제련을 전 세계의 사십오 퍼센트 이상 담당을 하고 있고, 글로벌 제조업체가 구리판이나 동선, 제련동 같은 구리 금속들을 중국에서 대량으로 수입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구리는 특히 에이아이 시대에 필요한 전선에 쓰이기 때문에 구리 수출마저 허가제로 돌려버린다면 전 세계에 주는 충격은 크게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구산업 같은 경우에는 구리 가격이 올라가면 급등을 하는 그런 종목인데요. 이 시기에 급등을 한 것이 모두 구리 가격이 급등을 했을 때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구리에 관련돼서 별다른 제재 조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가의 흐름이 바닥을 잡아가면서 상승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조만간 어떤 재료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흐름인데, 현재 구리의 가격이 역사상 신고가 돌파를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구리 가격이 조만간 급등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구리 가격의 트리거로 트럼프 대통령의 구리 관세 이슈도 있겠지만 중국의 구리 수출 허가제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구산업 이 종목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요. 현재 이미 바닥을 다지고 나서 추세 전환을 해놓고 상승을 준비를 하고 있는 만큼 이 저점에서 분할로 매수를 해놓으신다면 강력한 급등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위치니까 내일부터 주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어보브 반도체입니다. 국내 일 위 엠씨유 팹리스 기업이고요. 최근에 반도체 및 on-device 에이아이 테마 강세로 인해서 상승 흐름이 나왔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최근에 제가 이러한 자리에서 주목을 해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에 주가가 상승했고 오늘 반도체 섹터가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밀려서 마감을 했는데요. 저는 이 종목 바닥을 다지고 다시금 급등을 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미 이렇게 주가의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고 고점의 저항은 이렇게 돌파를 이미 다 끝내놓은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일종의 삼각 수렴 패턴이 완성이 되고 방향성을 상승 방향으로 틀었기 때문에 이러한 저점 추세가 지지된 이후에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제가 평소에 차트의 흐름을 설명해 드릴 때 이렇게 삼각 수렴 패턴이 완성된 이후에 상승 방향으로 턴을 하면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자주 말씀을 드렸었죠. 이 종목이 현재 그런 패턴이고 섹터의 흐름도 반도체 및 에이아이 섹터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시장의 관심도가 앞으로도 계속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이런 눌림 조정 구간에서 공략을 해보신다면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니까 본인만의 매매 기준에 따라서 한번 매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AP시스템입니다. 자, OLED, 레이저, 그 다음 캡슐레이션 및 반도체 장비 기업인데요. 최근에 반도체 강세 흐름을 타고 이 종목도 추세 전환을 하면서 상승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제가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보시라고 소개를 해드렸었고, 그 이후에 바로 이렇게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오늘 반도체 섹터가 밀리면서 이 종목도 같이 조정 흐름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 거의 일 년 가까이 바닥권에서 물량 소화를 한 다음에 상승 전환이 된 건데요. 이런 종목이 고작 십이 퍼센트 상승하고 바로 이렇게 죽어버리진 않겠죠. 현재 조정은 이런 바닥권에서 매수한 사람들한테 살짝 수익을 주고 하락을 시킴으로써 손절을 받는 자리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런 저점 라인에서 지지가 진행된 다음에 다시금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 내일부터 집중 관찰을 해보시고 이런 저점에서 지지되는 흐름이 나온다면 분할로 한번 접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정리해드린 종목들은 제약바이오 한 종목, 구리 관련주 한 종목, 그 다음 반도체 두 종목으로 조만간 상승이 가능한 종목들로 선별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전제 조건들이 잘 지켜진다면 오늘 소개한 종목들은 모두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자리인데요. 반드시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본인만의 손절 기준선을 만들어 놓고 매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아직 자신의 기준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이번에 만들어서 제공해드리는 타점 마스터북을 가지고 공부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타점 마스터북은 총 팔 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실전 차트로 타점 잡는 법을 단계별로 설명한 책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총 삼 부에 나눠서 해설 강의까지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타점북 신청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신청이 바로 가능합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이어가시기 바랍니다.